시노부 씨와 함께 약을 개발해야 하는데 너무 피곤하네요. 그래주시면 고맙겠어요. 지금 너무 지쳤는데 커피 한 잔 마시고 해야겠네요.
넌 아름답게 생겼네. 나에게 잡아먹히기 걸맞아. 나에게 잡아먹히고 싶지 않다는 녀석은 네가 처음이야.
우린 원래 네 쌍둥이인데 세키도가 우리랑 있기 싫대. 좋았어. 한 번만 더 따라온다면 죽인댔지만 어서 데리러 가자.
또 약해 보이는 놈이 찾아왔군. 너처럼 약해 보이는 사람은 처음이다. 넌 누구냐? 뭐? 단련? 나야 좋지. 네가 날 상대로 얼마나 버틸진 모르지만.
아름다운 걸. 나도 따라가도 되려나? 불쌍하네. 어차피 따라갈 거였거든. 넌 아름다우니까 내가 이따가 잡아먹어줄게.
에, 내 혈기술에서 스스로 깨어나다니 대단한 정신력이네. 하! 어리석네. 내가 이따 훨씬 더 좋은 꿈을 꾸게 해줄게.
드디어 이곳까지 왔군. 내가 풀어놓은 오니들을 다 통과하다니 내 피를 이어받을 자격은 있어 보인다. 내 피에 순응한다면 내가 가장 아끼는 부하로 써주마. 도대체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 거지? 내 피에 순응하면 아주 강한 힘을 얻게 된다. 그리고 감히 내 말에 거역하는 것이냐? 정말로 그게 다인가? 여기까지 와놓고 고작 꽃 한 송이로 내 마음을 사겠다는 건가? 내가 푸른 피 하나를 필요로 하는 걸 감사히 여겨라. 결국 설득당했군. 어쩌면 네 녀석이 푸른 피 하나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겠어.